거 따지면 한도, 한도 끝도 없어요. 갈게요. 그래서 초불.
도비터
그, 혜원이님이, 아이고, 자, 혜원이님, 어, 혜원님 하시고, 딜토로 보여.
오, 사, 삼, 이,
깜짝 놀랐네. <clears throat>
혈장 수집 개시.
블러드.
대상 수용체 혈액 분출 개시.
로그는, 그, 우리 그건 잡으면 바로 내가 신경 써드릴게요. 어떻게 할 건지. <clears throat> 그건 잡으면.
웨이브 조심하세요. 사,
그렇다고 너무 지지부진한 파티를 만들지 않을 거예요.
이, 일.
회원님 혼자 가실 거예요.
보스 피하세요.
보호 하나 줘요, 보호.
재활 사, 삼, 이, 일. 도망치세요. 모습
뭐,
마세요. 마세요.
간만에 인간 내비게이션 눈크님이 오셔가지고, 그, 네모징을 찍어놨어요. 네모징.
밖으로 뛰세요.
인간 내비게이션.
계속 이동.
아, 중간에다가. <clears throat> 네, 볼.
단계 전환.
진행 중. 진입 대기.
인간, 인간 내비게이션 따라가시면 되고. 네모징을 따라가십시오, 여러분. 점프해서 도망갑니다, 지금.
아프지 마세요. 피 육십오 퍼센트 아프지 마세요. 아프지 마세요.
당신 대상입니다.
인간 내비게이션 따라합시다. 여기 끝까지 안, <clears throat> 안전한 것 같네요. 살짝 벽으로 좀 붙어야 되나? 애매한데? 어, 이쪽이 확실히 안전하긴 하다. 지금 떡가인이 달려가는 거. 아, 요즘에 그 보헤미안 랩소디 모아가지고 입에 자꾸 그게 붙어요.
단계 전환.
라이브에이드 퀸 영상이. <clears throat> 흑백이 전발해주세요.
수집 재개.
<clears throat> 바닥에 깔아요, 딜하면서 그냥. 내가 좀 뺐을 테니까.
당신이 대상입니다.
아프지 마. 피 육십오 퍼센트.
<clears throat> 여기 내가 혼자 맞을게, 이번엔.
피 육십오 퍼센트.
웨이브 조심하세요. 사, 삼, 이, 일.
아프지 마.
저, 희축 하나 넣어주세요.
보스 도발.
밖으로 뛰세요.
사, 삼, 이, 일.
어, 죽네. <clears throat> 희축 갖고 안 되나 보네. 전, 혜연이 혼자 해요.
도망치세요.
강화주에, 희축이 안 들어갔나?
아프지 마.
아, 희축이 없었구나.
천상의 창가.
강화주에 명사는 안 되네. <clears throat>
곤봉 회수 활성화.
재활.
아, 맞다. 그리고 이거 쫄 패스하는 법을 제가 배워왔거든요. 그, 이거 잡고 나서 그 쫄 저 기계 누르지 마세요. 쫄 기계 절대 누르지 마세요. 쫄 패스하는 법 제가 알았으니까. 응, 맞아. 얼구.
웨이브 조심하세요.
얼구 날리면 되더라고. 시보님 얼구 잘, 아, 뭐야, 시보님, 그 마법이야.
사, 삼, 이, 일.
바닥
조심해요.
아프지 마세요. 피 봐야 해.
연료 고.